울산 옥동 군부대 이전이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새로 옮겨갈 장소인 청량읍에선 주민 반대로 무산됐던 주민설명회가 반년 만에 열렸는데요. 일부 주민들은 반대 집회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신혜지 기자입니다.
군부대 결사반대! 이주 먼저 시켜라!
옥동 군부대 이전 사업 주민설명회장 앞에 모인 양동마을 주민 육십여 명. 구치소와 변전소 같은 기피시설이 많은 청량읍에 군부대까지 이전하게 되자 정주권을 보장해달라며 반발에 나선 겁니다.
마을 전체가 그린벨트로 묶여져 갖고 살아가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안고 있습니다. 군부대까지 우리 동네로 와서 총소리를 들으면서 살아간다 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큰 분노를 느끼고.
이들의 요구는 마을 예순여섯 가구를 군부대 이전 지역으로 편입시키거나 마을 인근 개발제한구역을 풀어 이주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것. 이에 울산시는 주민 설명회를 열고 군부대 조성계획에 포함되지 않은 마을 이주를 추진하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발표했습니다. 다만 대안으로 청량읍 주변 개발제한구역에 대한 공영개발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양동 마을 주민들이 원하는 대로 저희들도 해줬으면 좋은데 거기는 뭐 좀 애로사항이 있으니까 저희들이 그 마을 정비 사업이나 마을 재생 사업 쪽으로.
울산시는 올 연말까지 국방부와 군사시설 이전 합의각서를 체결하고 내년부터 실시 설계와 공사에 착공하면 이천이십오 년도엔 이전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양동마을에서 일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덕하리에 건축 중인 아파트 입주 예정자들의 항의도 예고돼 군부대 이전을 둘러싼 잡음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